여러분, 어제 하루 목표 매출은 채우셨습니까? 아니면 가스비 떼고 나니 손에 쥐는 건 담뱃값뿐이라 허탈하게 핸들을 잡고 계신가요? 길거리에 널린 게 택시고 이제는 운전사도 없는 로보택시까지 우리 밥그릇을 노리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아비규환의 전쟁터 같은 도로 위에서도 소리 없이 매달 높은 매출을 찍으며 손님들이 제발 태워달라고 줄을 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택신, 즉 택시의 신이라고 부릅니다. 도대체 그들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 걸까요? 그들이 특별한 차를 타나요? 아니면 남들 안 하는 불법 영업이라도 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지도의 노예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평범한 기사님들은 티맵이 가라는 대로 카카오가 주는 콜만 받으며 하루를 보냅니다. 하지만 택시는 데이터 뒤에 숨겨진 인간의 욕망을 읽습니다. 그들은 비가 오는 날 어디에 줄이 긴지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시간에 사람들이 어디로 많이 이동할 것인지 매스컴이나 각종 정보들을 습득해서 분석하고 추정합니다. 금요일 밤 강남역에서 취객들과 씨름할 때 택시는 고급 비즈니스 호텔 로비 앞에서 외국인 손님을 기다립니다. 왜냐고요? 거기엔 서울병에 걸릴 준비가 된 최고의 매너와 팁을 아끼지 않는 외국인 우량 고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차를 모는 게 아니라 확률이 가장 높은 곳에 그물을 던지는 낚시꾼입니다. 두 번째 비밀, 택시는 운전이 아니라 심리를 팝니다. 차에 탄 손님이 핸드폰만 보고 있다면 그분은 휴식이 필요한 겁니다. 반대로 거울 너머로 기사님과 눈을 맞추려 한다면 그분은 위로와 대화가 필요한 겁니다. 택시는 손님이 문을 여는 영 점 오 초의 찰나에 그 사람의 기분과 목적을 파악합니다. 로보택시가 죽어도 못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손님의 기분에 맞춰 에어컨 온도를 조절하고 가장 편안한 음악을 깔아주며 마치 내 전용 기사가 운전해주는 듯한 대접받는 느낌을 주는 것. 택신에게 택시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굴러가는 오성급 호텔입니다. 세 번째, 택시는 자신을 플랫폼에 가두지 않습니다. 카카오가 콜을 안 줘요라고 남탓만 할 때 택시는 친절을 넘어선 감동을 주어 손님이 다음번에도 반드시 나를 찾게 만듭니다. 나 자신이 하나의 브랜드가 되면 로보택시가 공짜로 태워준다고 해도 손님들은 여러분의 차를 예약할 겁니다. 왜냐고요? 당신이라는 사람과 함께하는 이십 분이 그들에게는 가장 안전하고 품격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율주행이 무섭습니까? 기술이 우리를 대신할까봐 밤잠을 설치시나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기술은 평범한 기사는 지워버리겠지만 택시는 절대 건드리지 못합니다.
오히려 기술이 발전할수록 사람 냄새나는 진정한 서비스의 가치는 천정부지로 솟을 겁니다. 지금 당장 핸들을 닦는 수건부터 바꾸십시오. 차 안의 퀴퀴한 냄새부터 지우십시오. 그리고 거울을 보고 연습하십시오. 오늘도 모실 수 있어 영광입니다. 이 사소한 마인드의 차이가 당신을 도로 위의 패배자에서 도시의 지배자, 택신으로 탈바꿈시킬 것입니다. 세상은 변합니다. 하지만 인간이 대접받고 싶어하는 욕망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 욕망을 채워주는 단 한 사람이 되십시오. 당신의 면허값은 당신의 품격이 결정합니다. 오늘부터 당신은 운전사가 아닙니다. 서울의 밤을 지휘하는 택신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이제 진짜 전쟁터로 나가 당신의 가치를 증명해 보십시오. 지금 들고 계신 그 개인 택시 면허권 일 년 뒤에도 지금 가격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기사님들, 이건 단순히 기술이 좋아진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일터가, 누군가에게는 전 재산인 면허값이 순식간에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거대한 기계 괴물인 로보택시가 죽었다 깨어나도 따라할 수 없는 인간 기사만의 치트키가 딱 세 가지 있습니다. 내 밥그릇과 소중한 면허권을 지키기 위해 지금 당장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그 생존 전략을 지금 바로 말씀드려봅니다. 이미 전 세계는 이 거대한 흐름에 올라탔습니다. 샌프란시스코와 피닉스의 밤거리는 이미 운전대 없는 로보택시들이 점령했고 대형 법인 택시들은 발 빠르게 자율주행 기술 기업들과 손을 잡고 운전자 없는 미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지금껏 기사님들이 지켜온 그 소중한 면허권이 플랫폼과 인공지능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운전만 잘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은 이제 가장 위험한 생각이 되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졸지도 않고 쉬지도 않으며 무엇보다 우리보다 훨씬 저렴하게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대로 앉아서 당해야만 할까요? 아닙니다. 기계는 죽어도 못하는 오직 우리 기사님들만 할 수 있는 세 가지 생존 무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만 제대로 장착해도 로보택시는 여러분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첫 번째 무기는 단순한 이동이 아닌 케어의 영역을 점령하는 것입니다. 로보택시는 목적지에 차를 세워줄 순 있어도 무거운 짐을 들고 쩔쩔매는 손님을 도와줄 순 없습니다. 짐 많은 손님이 직접 트렁크에 착착 포개서 잘 쌓을 수 있을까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의 팔짱을 부축해드리고 병원 입구까지 안전하게 모시는 그 따뜻한 배려는 인공지능이 흉내조차 낼 수 없는 인간 기사만의 고유 영토입니다.
차 타는 게 아니라 대접받는 느낌이다라는 말이 나오게 하십시오. 손님이 기꺼이 더 높은 비용을 지불하게 만드는 건 최첨단 센서가 아니라 여러분의 세심한 손길입니다. 두 번째 무기는 억만금짜리 컴퓨터도 쩔쩔매는 골목길의 직관입니다. 아직 자율주행차는 갑자기 공사를 하거나 불법 주차 차량이 엉켜있는 복잡한 이면도로에서는 바보가 되기 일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수십 년의 경험으로 알고 계시죠. 이 시간에는 어느 길로 가야 가장 빠른지, 이 골목은 어떻게 빠져나가야 하는지를요. 로보택시가 큰 길에서 헤매고 있을 때 여러분은 현장의 직관으로 가장 효율적인 길을 찾아내는 길 위의 마법사가 되어야 합니다. 혼자 하면 어렵지만 뜻이 맞는 기사님들이 뭉친다면 대형 플랫폼의 횡포에도 맞설 수 있습니다. 택시 카페도 좋고 택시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계속 목소리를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엄연히 택시 총량제 제도가 존재합니다. 또한 여객 운수사업자 등록증이 존재합니다. 이런 면허 없이 자율주행이나 로보택시 사업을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목숨같이 지켜내야 합니다. 기사님들, 미래의 도로는 분명 예전과 다를 겁니다. 누군가는 자율주행이라는 파도에 휩쓸려 사라지겠지만 누군가는 그 파도 위에 올라타 더 멀리 나아갈 것입니다. 결국 선택은 기사님의 몫입니다. 변화가 무서워 운전대만 꽉 붙잡고 계시겠습니까? 아니면 기술을 내 편으로 만들어 대체 불가능한 전문가가 되시겠습니까? 기억하십시오. 로보택시는 이동을 제공하겠지만 여러분은 신뢰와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기계가 따라올 수 없는 그 한 끗 차이가 앞으로 기사님의 면허값과 수익을 결정짓는 유일한 기준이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거울을 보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오늘 손님에게 기계가 줄 수 없는 어떤 가치를 전달했는가? 그 답을 찾는 순간 자율주행은 위기가 아니라 기사님 인생 최고의 기회가 될 겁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